네 슈퍼 스피드로 마라톤 엑시트 더 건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의 메인 스폰서 중에 하나인 또디볼보 디지털과 그리고 싱글 코어와 연관이 있는 저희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임이죠 어, 멋진 런 준비해주신 우리 후라이드 튜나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이후 올해도 엑시트 더 건전으로 참가하게 되었고요 올해는 조금 다른 모드로 무기가 드랍되는 무기고 모드에서 모든 방을 도는 풀퍼센트 런으로 참가할 계획입니다 네 저는 일단 뭐 중계로 들어온 건 아니고요 뒤에서 이제 소통을 해줄 사람이 없어서 들어온 거니까 뭐 일단 시작 준비 되시면 네. 어, 타이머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타이머 켜는 어... 타이머 켜도 되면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럼 타이머 지금 켜시면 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음. 매치 더 건전은 그 엔터 더 건전이라는 플랫, 아니요, 저기, 뭐, 탐막 슈팅 액션 게임을 기반으로 만들어서 만들어진 스피노프 격 게임인데요. 중력이 작용해가지고 점프가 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며, 그리고 지속적으로 바뀌는 무기 또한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일단 모바일로 먼저 나왔던 게임이죠. 애플, 애플 독점이었다가, 네. 콘솔로, PC로 나오고. 또 약간 웃픈게 모바일로 하도 흥해서 제발 PC로 내달라고 했는데 PC로 내니까 마음에 안든다고 욕을 엄청 먹었던 참 아이러니한 게임이죠 네. 플랫폼 위에서 적 웨이브를 상대하고 웨이브를 상대하면서 보스를 상대하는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하시는 모드의 제일 특징이 뭐죠? 그 예전에 초기 버전에서는 총이 무작위로 바뀌었잖아요. 네. 근데 그 총을 원하는 거를 설정할 수 없고 드랍이 되지 않는다. 그런 피드백을 반영하여서 네. 원하는 원하는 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다른 총을 얻은 얻은 걸쓸수 있게 하는 가장 그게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또 PC 판으로 나오면서 수많은 피드백이 있었는데 그걸 또 제작자분이 착해서 다 틀어주셨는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든다고 욕을 많이 했던 참우픈 게임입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했나? 네, 뭐 글쎄요, 괜찮은데. 네, 그렇습니다. 네. 스팀 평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버전에서는그 뭐냐. 저 웨이브를 처리하다 보면 상점이 뜨지 않고 이렇게 생긴 방이 나왔잖아요. 네. 작년에 헬로트 함수 업데이트가 나오고 그냥 이렇게 상점이 위에서 상점으로 아, 뜨고 아예 업데이트 돼서 예. 바뀌었군요. 아래에 다른 방을 상대할 수 있게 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하는 풀 퍼센트 런은 그걸로 상점에 있는 모든 방을 상대하는 예. 그런 크라 런이고요. 네. 뭐 제작자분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셨어요. 게임의 애정이 확실하게 있으신 분이라서. 네. 뭐가 불만이네, 뭐 하면. 최적화가 별로네, 이런 거 거의 다 들어주셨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네. 불만인 사람들은 불만이 끝이 안 나더라고요. <웃음> <웃음> 첫번째 보스가 나왔고요 이 게임은 그 점프가 무적시간을 무적 주는데 이게 무적시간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웬만한 패턴들은 이렇게 노이트로 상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구르기도 남아있고요 네, 일단은 뭐 모바일 기반이다 보니까 무적시간에 점프로 있는 좀 관대한 판정이 있었죠 채팅에서 아, 글록토리스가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네. 네, 히든 보스인 글록토퍼스라는 보스가 있어요. 네. 보통 이 런에서 글록토리스 런은 그 보스를 잡지 않는 런인데요. 네. 이번 행사에서 딱 5천원만 원하시면 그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글록토리스 런이 아닌 완전한 풀퍼센트 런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스를 처치했고 상점에서 높아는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네. 살게 어? 없네요. 네, 그냥 가고요. 게임 진행하는 <laughs> 것보다 게임하면서 설명하는 게더 어려우시겠네. 원래 이제 중계를 준비하려고 하셨던 분이 있으셨는데 네. 있었어요? 코로나에 걸려버려가지고 아이고. 네. 그래서 네. 못 오게 돼가지고 러너분도 결국엔 누군지 모르는 그런 비공개 중개자가 있었습니다. 아. 혹시 저 이거 런 끝나면 비밀스럽게 누군지 알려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여비성 궁금해요. 님이죠? 네. 오호. 네. 아, 카지론 님, 5천원 감사합니다. 오호. 감사합니다. 글록토 가즈아라고. 네. 아, 글록토푸스 처치 미션이 달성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카테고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냥 풀 퍼센트로 변경 미션이 돼 버렸네요. 자신 있으시죠? 당연하죠 아네 보통 이두 이 번째 층에서 방을 정리하다 보면 상자가 뜨게 되는데 네. 생각보다 뜨지가 않네요 네. 상자를 뜨게 하려고 일부러 이 층의 구성을 변경을 한 건데 네. 느립니다 아 떨네요 도금총탄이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게 아... 아이템이... 이게... 상점에서 쓸만한 아이템이 그렇게 많이 뜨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런에 필요한 DPS. 저는 네. 안정성은 버려두는 편이어서... 네... 아주 공격을 잘 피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도금총탄이? 가지고 있는 이 돈에 따라서 네. 데미지를 증가를 시켜줍니다. 어, 돈을 거의 안 쓰셨기 때문에 엄청 강하겠네요. 아하. 예, 앞으로도 안쓸 예정인 예정이네요. 네, 돈, 쓸, 돈을 돈을 쓸 일이 없어요. 올려주는 네. 아이템이 뜨지가 않아요. 네. 이상할 정도로. 검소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돈이 아니게. 어이 방이 하나 더 있다는 걸 <laughs> 잊어버렸어요. 네, 방이. 네, 하나 누락돼 가지고 다시 갔고요. 헬라인. 아. 어, 무난한 무기예요. 네. 키트브론 이게 B급이 아니라 a 급이라 생각하긴 음. 하는데 처음으로 좀 만족하시는 무기가 나왔어요. 쓰레기. 어, 네. 버리고요. <laughs> 사실 쓰레기는 아니고 런의 안정성을 좀 높여 주는 아, 아이템인데 네. DPS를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쓸모는 있지만 쓰레기 무엇보다도 아이템을 먹을 수는 있긴 했는데 네. 조작 미스로 놓쳐버려서요. 아, 네, 그렇죠. 네. 두 번째 보스인 네. 어 저주가 나왔네. 저주 가장 받은. 쉬운 보스인가? 근데 네. 다행히도 저주 받아서 조금 강해진 모습이죠. 패턴이 너무 정직한 나머지 아 이거다, 아 이거, 고고고. 어, 정직하게 맞을 뻔했어요. 네. 어, 맞았네. 어, 정직하게 맞았고요. 네. 정직함 중요하죠. 청룡 결벽한 히트였어요. 하하 아, 감독을 열심히 해주는 모습 근데 이게 보스를 공격을 맞더라도 그냥 노이트가 체력만 한칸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네. 엄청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마지막 드래건이라던가글록토보스가 저조로 나오지만 않는다면 다섯 칸 정도의 체력으로도 안저, 안정적으로 상대를 할 수가 있게 요 죽어라 씨 보스 잡았고요 돈가방이 방금 얻은 아이템이 도금 총탄하고 시너지가 아주 좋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그 획득하는 재화를 늘려주는데 네. 돈이 점점 강하게 만드는 아이템이고 돈이 고팀이죠 돈이 이제 많이 벌리고 네. 그리고 그래서. 지금 캐릭터의 패시브도 돈 관련된 패시브고 네. 거의 뭐 성공한 CEO 빌드네요 네. <laughs> 자본주의 게임이네 자본주의 게임이라고 또 반응을 해주시네요 <laughs> 이제 그 황금왕관까지만 뜨면 정말 부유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렇게 떡밥 뿌리면 안 나오죠? 네. <laughs> 충분해요. 네. 어느 네. 4 3 0원 부자요. 500까지만 데미지를 늘려주기 때문에. 네. 어 이제 좀쏘 되네요. 아하. 어, 오 쓰레기. 네. 쓰레기하고 양성. 테미룸이 네. 쓰레기. 이 게임에서 쓰레기는 그 고무를 모아가지고 강해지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콤보 수치 보이시죠? 네. 콤보 수치에 따라 강해집니다. 아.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콤보 수치가 올라가는데요. 네. 콤보 수치가 올라갈수록, 네. 그 축복을 받아서 바뀌는 총의 전반적인 품질이 향상이 됩니다. 네. 작년에 이제 SSM에 그 제작자분이 직접 오셔서 예. 저 콤보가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원래는 그냥 재미로 달았는데 사람들이 뭐냐고 자꾸 물어봐서 뭔가 넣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있으면 재밌잖아요 네, 그래서 넣으셨던 것 같은데 사람들이 의미를 자꾸 찾아서 이렇게 늘어나게 됐다 방을 몇 개를 돌았더라? 아하! 마지막 방이네요 여기서 구원석이 엔터 네. 더 건전에서는 그러니까 그 맨날 공포탄을 늘려주지 않았잖아요. 여기서는 네네. 모든 구원석이 그러니까 유리를 제외한 모든 구원석이 다음 층에서의 공포탄을 늘려줍니다. 오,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네요. 그렇죠. 더욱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수 있게 해줘요. 네. 공포탄은 이제 모든 총알을 제거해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군요. 그리고 지금 이 총은 엔터더 건전에선 없던 총인데요. 네. 딱 봐도 생긴 것만 보면 그 언타이틀 구스게임의 패러디. 아, 이죠? 구스의 그 홍크 소리도 내네요. <laughs> 적을 물고진 않, 않더라고요. 어, 도둑지는 않는 착한 거, 착한 거였고요. 빵 <laughs> 푸킹 보고 자고 왔는데, 농부님이 아직 도테스터시네 아, 저 캐스터가 아니라 지금 시청자 담당으로 왔습니다. 이 게임의 중계는, 네, 자료는 잘 몰라서, 네. 어, 지금 돈에 읽어줄 사람이 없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투입이 됐고요. 네. 어, 하. 투수입니다, 네. 오늘 런하 연습할 때 맨날 이 보스만 나오는데. 네. 끝까지 이보스입니또 이게 나왔네요. 안 좋은 보스인가요? 아니요, 그냥 질려요. 아, 그냥. 네. 오늘 아. 다섯 번, 일곱 번은 본것 같아요. 저스트 지겨우니까, 네. 쉬운 보스입니다. 네. 그래도 자주 봐서 지겹지만 쉬우니까 네. 와 이걸 맞았네 오네 어, 어, 쉽지만 또 정직하게 맞으셨어요 어, 공포탄 다 썼고요 어 쉽지만 네, 공포탄은 일단 사용했고요 네. 오뜬 떴네요 이거 한분 전인가 그때 얘기를 했는데 황금 왕관까지 다 나왔어요. 이런 돈 관련된 아이템은 끝이에요. 네. 관... <laughs> 돈 관련 아이템은 다 얻었다고 보면 되겠네요. 게임이 터졌나? 게임이 터졌냐 물어보시는데 이 정도면 터진 건가요? 확실히. 어, 확실히 폭파. 네. 예, 네, 이제 건전상당히건전 붕괴. 네. 하하. <laughs> 썰엔 철화 뭐 이런 거 계시네요. 1보지지 ss 이미 웬일로. 또 아무래도 세븐에이 님이 아주 맵게 당황하셨기 때문에, 또 <laughs> 다음 런이 괜찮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네. 이 지금 제가 진행하는 엑시터 건전이 네. 올해 SSM 들어서 유 유일한 로그라이트 런이더라고요아 맞습니다. 네 유일하게 또 로그라이크 장르죠. 오메가 총탄을사주고요각 탄창의 마지막 총에 총알의 데미지를 네네. 두 배로 늘려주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테라리아 얘기하지 마. 쉬. 없어 없어. 꾸미. 뭐. <laughs> 가만 있어. 둘째 채크 둘째 채크. 저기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네. 처치가 되고 있습니다. 더 네. 이거 상당히 빨리 깨겠는데요. 다 내려간다고 써 있네요. 컴퓨터. 올라가는 게임인데 막이죠. 네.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간다고. 상관없습니다. 은 근데 아이템이 좋다고 해서 반드시 그 시간이 짧게 걸린 건 아니더라고요. 네. 저기 배치되는 것도 있고 풀퍼센트다 보니까 방의 배치도 따라줘야 돼요. 네. 다행히도 이번, 이번, 제, 이번 런에는 NPC방이 미니게임 대신에 그냥 상점이 떠져가지고 원래 풀퍼센트 런은 그 NPC가 미니게임 방이 있으면 미니게임도 전부 해줘야 되는 그런 네. 게 있었어요. 네. 그럼 이제 미니게임은 진행을 안 하시나요? 아마 5층까지 안뜰것 같아요. 어... 그리고 화면에 날아다니는 푸른색 아이템은 네. 일시적인 버프를 주는 아이템입니다. 오, 어떤 버프죠? 아이템마다 다른데 지금 먹은 고기빵이라는 아이템은 네. 그 피격될 때까지 네. 피해량을 2 e 늘려주고 각판에 HP를 회복을 시켜줍니다. 극한의 그 데미지 빌드 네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지금 상대하는 복수는 엑시 네. 엔터다 원전에서 그 모시기 재단이 있었잖아요. 아, 은복수입니 그 재단이 재석된 보스라고 볼수 아, 있을 것 같습니다. 재석을 이상하겠네요. 네. 4층 보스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쉬운 보스라고 생각이 돼요. 네. 방금 그 테트리스, 테트리미노 날아오는 패턴, 패턴을 그냥 벽에 붙으면 굳이 움직이 필요 아, 없이 완전 상대를 할 날목이 수 가능한 패턴이네요. 네. 재단이 하나, 직접 하나, 싸우는 하나. 기묘한 보스였고요. 게다가 나버레미까지 얻어서 네. 데미지도 올려주고 체력도 높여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아, 완전 지금 폭파 직전이네요. 네. 좋은 아이템만 계속 먹었어요. 이제 아주 빠르게 16분 만에 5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네. 지금 풀퍼센트 글록터리스간의 풀퍼센트에서 세계 네. 기록 세계 기록을 이 세웠는데요. 네. 아마 그걸 또 경신할 것 같습니다. 야또 세계 1위가 또 세계 1위를 SSM 영상으로 네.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하십니다. 강의잘다래요 네. 아 이분이 실제로 SSM 영상으로 스피드 c 닷컴에그 제출을 하셨었거든요. 맞아요, 그 맞아요. 네. 또 그게 또 정식으로 등록이 됐었고. 네. 지금도 그 영상이 스피드런닷컴이 있나요? 예오네 어, 한번 프라이드튜어너님 기록 한번 찾아보시면 아, 링크가 5,000원을 저... 후원 덕분에 네. 마지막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아이템인 미끼를 네, 굉장히 소박한 미션이었어요 5,000원 그리고 지금 NPC가 떴는데 미니게임이거든요 네. 가장 빨리 끝나는 미, 미니게임입니다 아, 정말 또... 간단하고 제가 네. 어이 패턴 아닌데? 어네 가장 빨리 끝나지만 이 패턴은 아닌 아니요 제가 한때 앵그리버드를 아주 상당히 자 앵그리버드 고인물답게 바로 클리어를 했어요 딱 3번의 사격만으로 에스급 네. 상자가 떴는데요 네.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총이 바뀔 때마다 공포탄 효과를 부여해서 주변에 타 좁은 범위에 네. 공포탄을 부여해서 를 탄을 다 사라지게 만들어요 오. 런이 터진 거예요 너무 좋은 것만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5층 처음 엘리베이터에서 웨이브도 네. 생각보다 빠르게 처리가 되었고요. 네. 정말 실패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구성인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뭐 기본적인 피지컬도 굉장히 좋으시니까, 뭐 실수가 나올 수가 없네요. 에스급 상자가 하나 더 떴고요. 대지 부활 아이템인데 네. 절대 쓸 일이 없습니다. 네. 이제. 네, 뭐 일단 죽을 일이 없으니까 별 의미 없는 템이었고요. 일단 뭐 안전하긴 하네요. 이게 또 러너의 고질병이 있거든요. PB 각이 보이면 손이 벌벌 떨리는데 혹시 긴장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어.. 전혀 평온하고 네. 완전 냉철해. 야또 이게 기록을 세우기 직전이신데 또 응원의 도네이션이나 채팅 같은 거 올라오면 좋겠죠. 네. 어디 였어 제가 사실 연이어서 A급 상자가 떴습니다. 오 네. 계속 좋은 거. 제가 사실 소통 담당으로 왔는데 소통할 게 크게 없어요, 지금. 네. <laughs> 너무 다들 와, 오 하고 있어서. 네. 어, 할게 없습니다. 아, 투수 대표가 이러면 안 되는데. 와, <laughs> 갑갑 와, 갸하 헉! 음모 어, 너무 좋은 게 계속 나와가지고, 이거는... 아, 이거 저희 스폰서 받았다고 좀 시드 보정 받으신 거 아닌가요? 이거 정말 다행이네요. 아, 이정씨 감사합니다. 개발자 분이세요? 이야, <laughs> 이제... 드래곤이 끝나갑니다. 이럴 수가. 총3 2 7을 모았고요. 네. 도금 총탄이그 500까지 모으면 네. 공격력이 두 배로 올라가는 아이템이라서 아마 60%에서 70% 정도 공격력이 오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너무 허무하게 또 당하겠네요. 마지막 드래곤. 마지막은 아니, 마지막 드래곤. 공격 이펙트가 아주 멋있어요. 용인데 총을 쏘는 이게 HP가 줄어드는 속도가 네. 장난이 아닙니다. 와, 뭐 체력도 뭐... 잘 총도 잘떴고 네. 무엇보다도 보통 이게 보스전이라던가, 탄속이 느리거나 재장전 속도가 많이 느린 무기가 뜨면 네. 여러모로 곤란해지거든요. 어... 근데 이제 또 탄속 빠른 무기도 다 나왔네요. 그게 거의 야, 오, 아, 이렇게 빨리... 임시 변통 캐논까지 방금. 네. 저도 모르는 새 노이트로 클리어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한 대도 안 맞고요. 네. 21분, 22분에 네. 드래곤을 잡았습니다. 보통 그 글록토퍼스를 잡는데 3~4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네. 정말 월드 레코드 다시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혹시 종료되는 시점 때 저한테 좀 종료되는 시점이라기보다는 그 네. 적의 그 보스에게 마지막 피해를 주는 시점에 런이 끝나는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전에 영상 보면서 시간 체크해 봤더니 그렇게 되더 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미션을 달성했기 때문에 원래 카테고리보다 더 오래 하는 거고요. 어, 비밀의 히든 보스까지 모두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근데 두 지금 두 페이지로 나뉘어서 상대되는글록터버스인데요 네. 버스인데요. 네. 어, 생각을 해보니까 네. 한대 맞으면 데미지가 증가량이 감소를 하네요. 아 네. 근데 맞으면 안 되는 이 아이템이 네. 그 돈가방이라는 아이템이. 한대 맞으면 공격력이 아니 그 돈을 떨궈가지고 아 돈이 떨어져서 공격력이 떨어졌네요 공포탄 써주고요 한번더어 펴기 와 이거 점프 무적으로 이용해서 네. 피하는 모습 점프 무적으로 이렇게 커영커영어 점프하면서 공포탄까지 말고. 아, 판이다 떨어졌어요 어, 예다 썼고요 그걸 모르고 한초 정도를 낭비를 한것 같은데 네파영점프해도 무적 판정이 있어서 네. 아 잡았습니다 아, 1페이지를 끝냈고 아 1페이지였네요 네. 네 타이머 멈춘 것 같았지만 착각입니다 네. 그래도 금방 끝납니다 보통 제가 풀퍼센트 런을 네. 25분으로 상정을 한게 네. 얘를 잡지 않는다는 가정 하로 가정을 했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미션이라서 더 연장으로 잡고 계신 거고요. 그렇죠. 네. 야, 패턴이 와. 거의 슈팅 게임이죠, 지금. 대체 왜 오징어가 히든보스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죠. 뭐 여느... 본, 본작에서도 쥐가 히든보스로 있으니까요. 네. 아, 며느리도 몰라요? 아 예. 오, 쥐 며느리 라임.. 오.. <laughs> 한때 맞았나요? 안 네. 맞았.. 아니 안 맞았어요. 안 맞았다 이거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니요 그냥 이제 맞기라면 돼요. 네. 이렇 하면 안될것 같아요. 네. 해도 되, 되려나? 되려나? 진짜, 어느 쪽인 거죠? <laughs> 그냥 맞딜 할래요? 네, 맞딜 하는 걸로. 야, 이제. 해도 되나? 아, 안될것 같아, 안될것 같아. 어, 어, 어 하남자. 한남자한남자어어어 어, 어. 체력이 저렇게 많이 남았는데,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아 네. 이거는. 이거는 뭐 어쩔 줄수 없습니다. 피해를 줄수 없는 패턴이어서. 네. 선... 그냥. 무적 패턴이기 때문에. 어~ 한 남자 특한 남자란 말에 발끈함 이런 것도 <laughs> 그러면 이제 끝 여기서 25분 타임. 47초 48초네요 야. 월드 레코드 경신을 했습니다 네아 사실 49초입니다 제가 중간에 1패 끝나고 <laughs> 중단 한번 눌렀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회계 교육이면 충분해요 아네야또 굉장히 멋진 모습 지금 48초 초과한 거 미션 때문에 48초 초과 하신 거고 원래로는 한 21분쯤에 끝났었습니다. 원래 어렌지 때문에, 네. 그러니까 무작위성 때문에 네. 이게 일반 글록토리스 런을 해도 25, 23분에서 25분 정도가 예상이 됐는데요. 네. 이번에 템이 아주 잘 떠줬기 때문에 네. 이렇게 아주 좋은 기록 세운 것 같습니다. 보통은 아, 이게 네. 운이 안 좋으면 32분까지도 뜨는 런이거든요. 네, 네. 정말 어. 행운이 따라주. 에스티메이트를 굉장히 빡빡하게 잡으셔가지고, 조금 초과했지만, 어 굉장히 또 월드랭코드까지 세워가시면서 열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주셨어요. 아하. 또 마지막으로 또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작년에 요 올해도 참가하게 되었는데, 작년에 너무 제가 영 좋지 않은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네. 작년에 해설하신 분들에게 약간 미안하다는, 미안한 것 같아요. 올해 너무 잘해서 잘한 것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어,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행사 주최해 준 분들하고 장소 제공해 주신 분들 그리고 스폰서이자 개발자이신 싱글코어 게임즈 유재원 씨에게 매우 큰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네, 정훈 씨 듣고 있죠? 네, <laughs> 감사 인사를 또 스페셜 땡큐로해 주셨고요. 어 정말 멋진 런이었고 저희 또 다음 런또더 멋진 런이 준비돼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면 시 감사하겠습니다. 시간. 네, IGT가 뭐라? 뭔가. 아뭐상관 없어요. 뭐. 네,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상관없다 쓰시다고 합니다. 아 g p 가 26분이 나왔네요. 네. 약간 최고 기록보다 13초 정도가 늦은 것 같긴 한데 뭐 괜찮아요. 아 네. 아주 좋은 기록이에요. 네, 26분 22초 인게임 타임으로 네 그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아 네, 어, 저희는 이제 그러면 다음 게임으로 코 홈런이죠? 네. 예. 그러면 그쪽 그 다음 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